안녕 여러분, 도지니입니다. 올해 팬톤이 선정한 컬러는 울트라 바이올렛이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비슷한 계열의 보랏빛 블러셔 여덟 가지를 모아봤습니다. 푸른빛이 도는 퍼플부터 핑크빛이 도는 퍼플까지 로드샵 제품 위주로 모아봤답니다. 그럼 우리 같이 둘러볼까요? Go go! 에뛰드하우스 러블리 쿠키 블러셔 십오 호 라벤더 쉬폰 케이크. 푸른빛이 많이 도는 라벤더 컬러예요. 가루 날림은 심하지만 발색은 굉장히 잘 됩니다. 반짝반짝 펄이 들어있는데 입자가 작은 편이라 가까이서 보면 살짝 보이는 정도예요. 푸른빛이 강하고 컬러감이 딥한 편이라 발랐을 때 피부톤이 화사해 보이는 타입은 아니에요. 저는 흰빛이 도는 컬러가 잘 받는 편이라 이 제품을 바르면 피부톤이 어두워 보여서 자주 바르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보통 밝은 컬러와 믹스해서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 딥한 컬러가 잘 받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푸른빛이 낭낭한, 개인적으로 정직한 퍼플 블러셔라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이후에 보여드릴 크리니크 팬지팝과 비슷한 계열이기는 한데 팬지팝보다 푸른빛이 더 강하고 핑크빛은 덜 도는 제품이에요. 에뛰드 제품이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더샘 샘물 싱글 블러셔 오키드 루머. 저에게 잘 맞는 컬러여서 정말 정말 자주 쓰는 최애 블러셔 중 하나입니다. 바르면 피부톤이 화사해 보이는 딱 예쁜 보랏빛 블러셔예요. 쉬머한 광이 많이 도는 타입입니다. 컬러는 예쁜데 제형 자체가 묽어서 가루 날림이 심하고 뭉침도 있는 편이라 저는 작은 사이즈의 브러쉬로 소량을 조금씩 올려서 발라주고 있어요. 오늘은 발색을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은 양을 발랐지만 평소에는 살짝 발라서 여리여리한 피부 표현을 할 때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크리니크 치크팝 팬지팝. 정말 유명한 제품이죠. 저는 치크팝은 이 팬지팝으로 먼저 입문했습니다. 이 팬지팝은 컬러감이 딥한 편이에요. 푸른빛이 꽤 도는 편이고 가루날림은 거의 없습니다. 제형이 굉장히 곱고 밀착이 잘 되는 타입이에요. 개인적으로 흰빛이 도는 컬러가 잘 어울려서 그런지 물든 듯 예쁘게 발리기는 하는데 컬러감 자체가 딥해서 피부가 화사하게 표현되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어요. 발랐을 때 차분한 느낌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흰빛이 도는 블러셔가 잘 어울리시는 분이라면 팬지팝보다는 다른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에뛰드 라벤더 쉬폰 케이크와 비슷한 계열이기는 한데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에뛰드 제품이 더 딥하고 어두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임미미 아임 블러셔 육 호 플레어드 라벤더. 오늘 보여드리는 블러셔 중에 가장 푸른빛이 강하게 도는 제품이에요. 말 그대로 연보라라고 할 수 있는 컬러입니다. 푸른빛과 함께 흰빛이 많이 돌아서 진한 컬러를 바르기 전에 미리 살짝 발라서 피부톤을 밝히는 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가루날림이 거의 없지만 그만큼 발색이 잘 안 돼요. 지금까지 사용해본 블러셔 중에 가장 딱딱하고 잘 묻어나오지 않는 제품이었습니다. 특히 손으로 문지르면 그대로 뭉쳐서 딱딱하게 굳더라고요. 브러쉬를 꼭 사용해줘야 하는 제품이에요. 흰빛이 많이 돌아서 바르면 피부가 밝아 보이기는 하지만 적당히 발라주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올리면 푸른빛과 함께 회색빛이 같이 올라와서 오히려 피부가 칙칙해 보이더라고요. 단독보다는 다른 컬러와 함께 믹스할 때 쓰기 좋은 컬러예요. 어퓨 파스텔 블러셔 브이엘 공일. 이 어퓨 파스텔 블러셔 라인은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제품이죠. 전체적으로 컬러가 예쁘게 잘 나와서 한두 개씩 꾸준히 사 모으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브이엘 공일 번 컬러를 가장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흰빛이 많이 섞인 라벤더 컬러예요. 다른 컬러들과 비교했을 때 이 제품은 핑크 컬러에 가깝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흰빛이 많이 돌수록 피부가 밝아 보이는 편이라 저에게는 정말 찰떡인 컬러였습니다. 완전 퍼플은 안 어울리지만 욕심내서 발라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발색은 잘 되지만 가루 날림은 꽤 있는 편이에요. 그래도 밀착이 잘 되고 뭉침없이 고르게 예쁘게 발려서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삐아 다우니 치크 사 호 다우니 라벤더. 오늘 보여드리는 블러셔 중에 유일한 크림 타입 제품이에요. 흰빛이 많이 돌면서 살짝 푸른기도 도는 퍼플 컬러입니다. 색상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흰빛이 많이 돌고 컬러감이 강하지 않아서 진한 컬러를 바르기 전에 미리 살짝 발라서 피부톤을 밝히는 용으로 자주 쓰고 있어요. 물론 단독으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발색도 잘 되고 촉촉하지만 오일리하게 보이는 타입이 아니어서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크림 타입 블러셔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제품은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니스프리 마이 블러셔 십사 호 포근한 라일락. 쉬머한 광이 도는 살짝 딥한 핑크 라벤더 컬러예요. 개인적으로 밝은 컬러를 일 차적으로 발라두고 그 후에 이 제품을 바르는 걸 정말 좋아해요. 입자가 곱고 가루 날림은 꽤 있는 편입니다. 그냥 봤을 때는 퍼플보다는 핑크에 가까운데 푸른빛 펄이 콩콩 박혀있어서 퍼플로 보이는 오묘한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분위기 있는 컬러입니다. 차분한 계열의 컬러고 누디하거나 진한 컬러의 립을 바를 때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은은하게 쉬머한 펄이 들어있어서 피부가 매끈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쓰리씨이 그라데이션 볼드 블러쉬 플럼 캔디. 핑크와 퍼플 두 가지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다른 블러셔들에 비해 채도가 높은 핑크 컬러에 역시나 채도가 높지만 푸른기가 낭낭한 퍼플 컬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루 날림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 입자가 곱고 피부에 매끄럽게 밀착이 잘 되는 타입이에요. 각각 컬러를 단독으로 사용해도 예쁘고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사용해도 예뻐요. 두 개를 믹스해서 사용하면 핑크빛이 강하게 느껴져서 따로 퍼플 컬러를 한 번 더 입혀주는 게 좋더라고요. 컬러가 두 가지인 게 굉장히 큰 장점으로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핑크와 함께 퍼플 컬러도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딱인 제품인 것 같아요. 컬러를 전체적으로 비교해볼게요. 언뜻 보면 다 비슷해 보이지만 세상에 같은 색조는 없는 법! 이렇게 보니까 각각의 컬러가 확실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에서는 더샘 오키드 루머랑 어퓨 브이엘 공일 번을 가장 좋아합니다. 둘 다 피부톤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컬러여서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둘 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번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떤 블러셔를 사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